마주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 좀 어려운 부분도 아직도 많지만
50, 영상 54개나 올렸더라고요, 보니까.
바로 거기 연계약품의 본점으로 가는 거야.
음.
근데 이제 정신이 건강해지도록 우리도 노력을 하고 있는 과정인 것 같아요. 어떤 방법으로 노력을 하고 있는지 그거에 대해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저는 좀 이런 상황에서 긍정적으로 애써 생각하려고 노력한다기보다는 좀 마주 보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 어, 맞아, 너 힘들어. 어, 맞아, 너 퇴사했어. 어, 맞아, 네가 내렸던 결정이야. 결정인데 그게 잘 안 된 거는 안 된 거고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건데 그거를 포커스를 맞추려고 많이 노력을 해요. 옆에 뭐 너무 좋은 사람이 있고 그다음에 이 사람이 나한테 에너지를 불어넣어주는 것도 있어요. 그것도 정말 큰 것 같아요. 제가 옛날에 힘들 때보다는 지금 많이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고 그런 부분에서 좀 어려운 상황을 좀 이겨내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잘해. 제가 이 사람을 끌고 가기 위해 <laughs> 우울한 감정을 극복하기 위한 저의 방법. 1번 여행입니다.
음,
너무너무 여행을 좋아하는 <laughs> 사람이에요, 저는.
진짜 많이 다녔지. 진짜 많이 다녔지.
근데 사실 저희 신랑은 밖으로 돌아다니는 것보다는 안에서 혼자 있는 그 공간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쉼이 필요한 사람인 거죠. 근데 그런 생각을 했어요. 신랑은 여행을 좋아하긴 하지만 좀 자기만의 시간이 필요한 사람일 수 있어요. 근데 처음에 이제 첫 번째 퇴사를 했을 때 혼자 있는 시간을 많이 존중해 주려고 노력을 했어요. 그랬더니 정말 아무것도 안 하더라고요. 저는 이제 출근을 하잖아요. 그럼 집에 있으면 그 암흑 속에서 불도 제대로 안 켜고 밥도 제대로 안 챙겨 먹고 그렇게 거의 한 달 정도를 보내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면서 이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신랑한테 한번 좀 진지하게 이야기를 한 적이 있었고 저 또한 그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우리가 두 번째 겪는 거잖아요. 이 똑같은 상황을. 그래서 제가 신랑을 가만히 집에 못 있게 해요. 저랑 약속하자. 이제 우리가 어디를 놀러 갈 수 없는 날엔 평일에는
음,
뭘 하지 않아도 되지만 집에만 있지 마라. 신랑도 계속 좀 움직이게 많이 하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우리가 해외여행을 갈 수가 없잖아요. 해외로는 나갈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음,
그래서 국내로 가깝더라도 가까운 곳이라도 여행을 많이 가려고 해요. 그럼 거기 가서 신랑이 요리하는 걸 좋아해요. 그럼 요리를 해요. 요리를 하고 하면 또 힐링이 되고 또 무언가를 하면서 또 뭔가 새로운 자극이 들어오잖아요. 계속 이제 밖에 있다 보면은 안에서 그냥 아무 생각 안 하고 좀 잠도 잤다 무기력해질 수 있는데 새로운 곳에 가면은 뭔가 또 자극이 올 수 있고 나도 이런 데서 이렇게 살고 싶다라는 생각이 또 들고 아, 열심히 살아야겠다라는 그런 에너지가 생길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저는 여행을 갈 수 있을 때 많이 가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렇죠. 네.
두 번째, 새로운 것에 대한 도전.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좀 해석하기 나름이긴 할 텐데요. 내가 이게 내 주 일인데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생각처럼 뭔가 풀리지도 않고 힘들어 라고 많이 느끼면서 우울감을 좀 느끼잖아요.
음, 음,
아무리 거기 내가 이 지금 상황이 힘들다고 이 상황에서만 계속 힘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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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해서 해결될 건 없다고 보거든요. 물론 이 안에서도 뭔가를 잘 이뤄내려고 노력은 해야겠지만 그게 노력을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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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니까 우울해지는 거잖아요.
음,
하다 하다가 안 풀리니까.
음.
그러면 뭔가 또 새로운 거에 대해서 도전을 해보는 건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도 지금 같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고 있고 오래됐어요. <laughs> 이 안에서도 저희 나름대로는 좀 많이 여러 가지를 도전해본다고 하는데 사실 좀 어려운 부분도 아직도 많지만,
50 영상 54개나 올렸더라고요, 우리가. 54개.
네, 아직 많지만 그걸 하면서 그래도 조회수가 좀 올라가거나 구독자가 한 분이 늘어나거나 아니면 댓글이 달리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또 뭔가 희망을 얻거든요.
음.
그리고 이제 저희 신랑 같은 경우도 저희 신랑이 했던 일에 관련된 기술 서적을 쓰기 위해서 계속 준비 중이에요. 계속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그 기술 서적을 작성을 하기 위해서 내가 안 꺼내본 정보도 꺼내보고 그 새로운 정보를 찾기 위해서 또 새로운 자료를 끄집어 오고 그러면서 내가 또 공부도 다시 안 했던 공부도 한 번 더 해보고 이러면서 그게 또 새로운 자극이 되고 그리고 지금 당장 내 앞에 수입을 가져다 주거나 뭔가 나한테 딱 지금 내 앞에 결과물을 만들어줄 수 있는 일들은 아니지만 이걸 함으로써 내가 조금 조금 조금씩 계속 무언가를 하고 멀리서 일어날 수 있는 어떠한 그 희망을 생각하면서 기대하고 그림을 그리잖아요. 그러면은 그런 것들이 이런 우울한 감정을 조금 낮춰주고 그래 우리가 이렇게 해서 살면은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도 희망적인 생각도 많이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도전 뭐 하면 좋죠. 로또를 사는 것도 도전 아닌가?
그것도 도전.
<laughs>
근데 저는 그거 되게 좋게 생각하는 게 일주일에 예를 들어서 2, 3천 원씩만 사요.
음.
그러면은 저희는 그거를 사놓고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해요. 만약에 그걸 사놓고 여행을 갔어 우리가.
1등 됐을 때 행동 요령.
그럼 이제 여행 갔다 돌아오면서 차 안에서 자기야 우리 집에 가서 이거 확인해보고 됐으면 우리 다음날 월요일날 바로 거기 어디야 농협 본점으로 가는 거야.
음.
막 이러면서 그런 말을 하는 것 자체도 행복한 것 같아요.
이 생활 유지하고 막 돈은 계속 벌어야 돼 막 이러는데 돈은 계속 벌어야 되는데 나는 백수야. <laughs>
넌 취업을 해 계속. 너는 빨리 취업 자리를 알아봐.
넌 계속 취업을, 넌 계속 이력서를 써.
<laughs> 저희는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는데 그게 굉장히 행복해요.
<laughs> 돈 없는
그런 말 하는 것만.
로또 1등 되면 실업급여 주나?
<laughs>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저는 신랑과 함께하는 식사예요. 보통 이제 퇴근하고 저녁에 먹는 저녁 식사가 될 것 같은데요. 그 시간이 너무 행복해요. 근데 그 시간이 행복한 이유는 누구나 다 그런 시간이 행복하잖아요. 저희는 정말 많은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부부 사이에서 대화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 대화를 함으로써 이제 우리가 한 울타리 안에서 같이 살아가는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든 다 하나가 돼버렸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고민부터 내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 그리고 앞으로 뭘 하면 좋을지, 이건 이랬는지 저랬는지를 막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좀 많이 풀려요.
이야기를 많이 하면은 어떤 덜어내고 잊을 수 있는데 많이 도움이 됩니다. 특히 배우자가 있고 반려자잖아요. 평생을 같이 가는 반려자가 있는 거에 굉장히 감사할 때도 저가 굉장히 많죠. 네.
같은 곳을 바라보면서 가고 있다 보니까 정말 대화를 많이 한다라는 거는 진짜 중요한 것 같고요. 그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를 많이 알아가고 서로 좀 좁혀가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무엇보다도 힘든데 괜찮은 척하지 않기.
뭔가 내가 이거에 대해서 아니라고 얘기하면 너무 나만 생각하는 것 같고 내가 잘못하는 것 같고 막 약간 죄책감도 들고 이런 게 되게 많았었어요. 지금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지금은 나는 이게 지금 이렇게 가면은 내가 이런 생각이 들어서 힘들 것 같아. 그냥 그대로 얘기를 해요. 그냥 나는 힘들면 힘들다. 나 이렇게 하면 힘들 것 같아. 이래서 지금 나 좀 많이 불안정한 상태야. 이런 식으로 많이 그냥 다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제가 생각한 거랑은 다르게 다 이해를 많이 해주고 아 그랬구나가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얘기하니까 저도 풀리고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도 그렇게 꿍하고 있지 않으니까 아 제가 저랬구나 하고 이제 알고 서로 맞춰가려고 노력을 하고.
그쵸. 말을 많이 해야 돼요. 궁극적으로 말을 많이 해야 되고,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좀 권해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이제 좀 참는 스타일이고, 굉장히 책임을 많이 지려고 하는 스타일인데, 이제 굳이 그러실 필요 없다. 굳이 그러실 필요 없다. 근데 또 여기서 거듭 말씀드리지만, 이제 저는 운이 좋아서 이제 저희 와이프를 만났고, 이제 좀 이야기를 할 상대가 있는데, 없으시다면은 꼭, 꼭 주변에 없다, 나 혼자다, 꼭 병원을 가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네.
우리 괜찮은 척 하지 말고 살자고요. 그냥 아프면 아픈 거고.
맞아요. 그 말씀을 제일 드리고 싶어요. 정말.
왜 감기 걸리고 열나고 막 이러면 아프다고 하는데 내 마음이 아프면 아픈 건데 그냥 좀 많이 얘기하고 많이 표현을 하려고 노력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제 경험상, 저희 경험상.
정말 정말 좋은 행동이고, 추려서 말씀드리면은 안 괜찮은데 괜찮다고 내 자신을 억누르지 말 것. 그 다음에 병원을 꼭 들러보시는 것. 그리고 약물 치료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정말 나쁘지 않거든요. 정말 나쁘지 않아요. 이 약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큰 용기가 필요하신 거고, 지금 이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이 영상을 뭐 몇 분이나 보실지 모르겠지만 보시고 나도 좀 비슷한데 한번 가봐야겠다, 상담을 받아야겠다, 이런 마음이 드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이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요.
자, 여기까지 저희 부부의 우울함을 극복하는 방법, 그리고 저희의 지금까지 이제 지내왔던 스토리에 대해 말씀을 드렸고요. 여러분과 같은 똑같은 사람으로서 그냥 저희 사는 얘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준비했으니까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 저희 영상으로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지금 가보세요.
<laughs>
지금. 아, 정말 지금 가보세요. <laughs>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왜? 내가 하는 거지, 그거. 셋, 아, 에우!
자, 오늘 저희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부탁드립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laughs>